일 차 회의 때 반영했던 거 세 가지.
이거 샘플 넣었어요? 아직 안 넣었죠?
아직 안 들어갔어요.
언제 넣는 거지?
일단 근데 파일은 보내드렸는데 대표님께서 다 작업은 가능하다 하셨거든요. 로퍼 스타일 샌들 하나랑 짚신 같이 좀 엮은 직조 스타일 샌들 하나 이렇게 디자인 추가로 요청 주셔가지고 코이 샌들 대체할 발등 많이 덮는 미니멀한 샌들 디자인 이렇게 해봤고요. 이 fishnet 소재 활용해서 로퍼 같은 스타일의 샌들 해보면 좋을 것 같아서 이렇게.
이거 저도 코이 스타일로 발등 많이 덮는 스타일.
이 대체품에 이렇게 국한돼 있으니까 더 어려운 것 같아요.
맞아요. 근데 그거를 저희 매년 시도했었잖아요.
근데 왜냐면 제가 이렇게 보다 보니까 오히려 그 틀을 그냥 깨는 게 나을 것 같기도 하고.
여러 개
약간 사십, 오십 대도 신잖아요. 그런 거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렇죠. 나이대 상관없이.
맞아, 맞아, 맞아.
엄마랑 어, 딸이랑 같이 신는 그런 무난함도 있으니까.
진짜 무난하고 연령대 상관없고.
네, 다 이렇게 세텐으로 잘 팔릴 만한 말하는 이게 막 덮거나 이런 디자인
그러니까 이게 코이 그걸 말하는 거지. 맞아, 이거 맞아. 이거 똑같이 비슷하게.
맞아요,
근데 저는 또 이거예요. 또 막 무난하면 그려놓으면 볼, 볼품이 없어요. 근데 그거 안 예뻐 보여요.
맞아, 맞아.
선택 안 하실 거예요. 그 아무것도 안 그려진 거.
저는 사실 여기서 제일 마음에 들어요.
일단 네 가지 한번 넣어보세요. 이, 이거, 이거, 이거. 어, 안 보이지? 안 보이네. 이거 터치해야지 보냐? 얼굴 너무 다 보이네요. 어. 회의 끝.
야호.
수고했습니다.
차라리 나도 푸시아.
근데 푸시아는 너무 안 나갔어. 차라리 레드가 판매가 더 좋지 않을까요?
레드 가보자. Red, brown, black, 크림? Red,
브라운, 블랙, 크림. 조합은 괜찮은 것 같아. 음. 영상에 나 너무 쩝쩝충으로 나오는 거 아니야?
뭐 먹어? 오히려 아예 회색으로, 응. 그레이로 무조건.
아 근데 이
얘가 더 낫다.
제가 제가 더
한 곳이 지금 너무 바쁘대. 그래서 연락이 잘 안 되네요. 그래가지고 일단 최대한 내일까지는 나올 수 있게끔 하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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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떻게?
네. 날씨가 좋아요. 진시장에 서머 사은품 자재 보러 왔습니다.
자, 대리님이랑
동대문이 있다면 부산에는 진시장. 혹시 간색으로 해도 되고. 어, 예쁜데요? 오.
어. 얘랑 얘랑 같은 루피다. 지비츠에 루피 있었어. 너무 귀여운데?
네.
어? 헐, 너무 귀여운데?
네네.
여기 사천 원.
아, 넣는 건 어렵진 않으시. 어, 그럼 명함만 하나 주세요. 제가.
이 정도면 완전 썩 큰데? 아, 근데 저는 비즈 팔찌가 좋을 것 같아요.
근데 애초에 먼저 생각했던 거는 scrunchie라서 일단은 내부 검토를 통해서 한번 픽스하고, 어.
네. 투표하죠, 투표.
그죠.
공유 노랑 헷갈리긴 하고.
지금 저희 서머 사은품 샘플을 제작하고 있습니다.
이거 다 수작업이라는 점.
마음에 드시겠죠?
안 들으면 이 체면 걸기.
금방 식을걸요?
그래서 일단 딴 거는 어차피 제품 컷이라서 뭐 중간에 찍으면 될 것 같고 일 차로 그냥 크게만 얘기할게요. 그, 그 다음에 룩북 촬영하고 룩북 촬영 끝나면 영상 촬영 짤막하게 의상 교체하기 전에 영상 촬영하고 지금 열일곱 시까지 꽉 채웠단 말이에요, 제가.
영상은
시간이 우리가 타이트해서 어쩔 수 없어요.
그러면은 늦어도 다시 반에는 출발할 수 있지 않을까요? 정리하고 하면.
양 팀장님과 현옥 씨. 안녕하세요.
제가 헤어를 보내드렸는데 약간 이런 무드로 가고 싶은데.
근데 나머지는 좀 너무, 너무 튀지 않아요?
맞죠?
네.
요것도 예쁘긴 한데.
어, 약간 연두? 오, 괜찮은데요?
맞죠?
네, 네.
연두 괜찮죠?
이번 룩북에 영상 찍으면서 브리핑 많이 하려는데 브리핑 할 시간이 없어요. 이번 영상도 재미없는 걸로. <laughs> 약간 이렇게만 보면 호캉스 온 것 같다.
붙어라? 아, 붙어.
지금 이 디자이너분이 어떤 분이신지 모르겠지만 올해 트렌드를 정말 잘 파악하셨다고 생각해요. 왜냐면 멜라민에 대한 성질을 가지고 그리고 이, 이게 지금 과학적으로 만들어진 거잖아요.
네. 오. <laughs> 아, 인체공학적이네요.
인체 공학적으로 그냥 과학적으로 선, 디자이너분 정말 최고십니다.
네. 그래서 가격은?
하지만 한 삼만 구천팔백 원 정도의 무신사 할인 십오 퍼센트 때려 들어가면 이만 구천팔백 원 정도가 되지 않을까라는 추측을 합니다.
아, 아,
네, 올백인데 딱 깔끔.
네.
괜찮으신지.
너무 예쁠 것 같습니다.
아, 오케이, 알겠습니다. 그렇다면 이제 네.
<laughs> 귀여워. 드디어 마지막 착장이고요.
무슨 컬러가 제일 마음에 드세요?
저는 이거.
이거요?
어. <laughs>
후회할 듯 안 해서 신났어요.
그쪽에 박스 비어 있어요?
고맙습니다. 어, 왜요? 끝났다. 몇 시죠, 대리님?
다섯 시 오십오 분입니다.
저희 놓칠 것 같아서 기차표를 바꿨어요.
부산에 아홉 시 사십사 분 도착이니까 집 가면 열 시 반 되겠다. 씻고 자면 한 열한 시 반, 폰하다가 열두 시 반.
아니요, 꼴찌가?
종이컵 받았어요. 아, 괜찮아요?
목이 너무 아파요.
맞죠?
칼칼해요?
와, 기침 계속 나와가 죽는 줄 알았어.
아니, 저 기침 안 나오는데, 아, 약간 편도염 걸린.
같이 같이. 내일 봐요.
안녕히 계세요.
<laughs>